산 로렌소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역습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다요 우파메카노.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뒷공간으로 손흥민, 손흥민 오른쪽으로. 자, 서로 만났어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패스 빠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통하지 않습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피를로, 리카 에르난데스, 네이마르 끊었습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반다이크 흐름을 끊었습니다. 마르키뇨스 전진합니다. 손흥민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크로스 걷어냅니다. 피를로 이번에도 키커로 나섭니다. 유벤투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반다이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가로챕니다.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네이마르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위치 좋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슈팅! 알리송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유벤투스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때리나요?
아직 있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네이마르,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멋진 콤비 플레이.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리오넬 메시, 제치나요? 산로렌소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아, 여기서 빠르게 가네요. 자, 골대로 향합니다.
있어요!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아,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산로렌소 세 번째 코너킥입니다. 절묘한 위치, 때립니다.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손흥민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아, 명장면이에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상대 수비를 떨쳐내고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슛!
헤더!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Hello everybody, and this is a quick reminder to let you know that you'll be able to catch today's match broadcast live on our club's F M station.
Substitution on the field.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Jadon Sancho. Coming on the field is
유벤투스 여기서 선수를 바꿔줍니다. 손흥민
Chiesa. Substitutions taking place.
찍어채줍니다. 슛! 골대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산 로렌소 볼을 끊어냅니다. 패스 빠집니다. 티아고, 티아고 왼쪽 측면으로 마르키뇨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르로이 자네 제치고 나갑니다. 자네 드리블합니다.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메시 찬스가 옵니다. 때려봅니다. 알리송 선방. 아스필리쿠에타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페인트 동작 돌파 시도. 아, 이어지는데요. 슈팅! 잘 막아냈어요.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레반도프스키, 페데리코 키에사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forty-four thousand eight hundred and four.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손흥민, 리오넬 메시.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스루 패스. 공 받았어요. 레반도프스키 멋진 선방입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산로렌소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골킥 선언됐습니다.
Erling Haaland. Number fourteen, Henderson.
네이마르 제쳤습니다.
Substitution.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리카 에르난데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 빠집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페데리코 키에사. 네, 이건 파울이네요. 경고받습니다.
이런 플레이 하나하나에 상황이 바뀌게 될 수도 있는 건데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네이마르, 조던 핸더슨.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손흥민 제쳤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슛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드리블이 상당히 좋았어요.
키미히 골킥을 뺏었습니다. 패스 갑니다. 패스 올려줍니다. 조던 핸더슨
산 로렌소로서는 상대방의 공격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를 살려서 효과적인 공격으로 연결해야겠죠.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손흥민 빠르게 패스를 돌립니다. 손흥민 슛! 잘 맞춘 슈팅이었습니다.
트래핑에서 슈팅까지 볼 컨트롤은 기가 막혔습니다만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손흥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어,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수적으로 와!
슛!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공간으로 패스. 손흥민, 손흥민
슛!
슛! 알리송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알리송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산 로렌소로서는 이 기세라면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어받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슛!
슈팅!
time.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멋진 볼 컨트롤이네요. 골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손흥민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산로렌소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크로스 헤더! 한 골 터집니다. 여기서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경기 끝납니다. 유벤투스 대량